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부분은요, 이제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 아, 그러니까 죄송해요. 신명기가 모세 세 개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총. 근데 첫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신명기의 마지막 아니에요. 첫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의 끝이 참 독특하게 끝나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아, 모세는요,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들 살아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우상 따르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다가 이제 마지막 아, 호소를 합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리라, 보라. 근데 이게 참 재밌는 부분이에요. 모세도 세상을 창조하신 날부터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상고해 봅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예. 그러니까 이건 호렙산을 떠올리게 하는 거고 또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호렙산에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거든요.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없죠. 네, 이건 출애굽을 상징하는 거죠. 얘기하는 거죠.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고 이렇게 거대한 구원을 베푸셨는데 이런 일은 지금까지 없었다. 그리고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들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이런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러면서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만큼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큰 일을 하신 분이 없었다. 그러니까 다른 우상은 이렇게 큰 일을 한 적도 할 수도 없, 없었다. 그러니까 우상과 하나님을 비교할 때 하나님이 압도적으로 높고 위대하고 너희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하나님만 섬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위대한 기적들을 너희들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너희들을 가르치시려고 한 거다. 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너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강으로 땅으로 인도하여 들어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요단 동편 땅을 훨씬 더 강한 민족들이었는데 어, 바산 그리고 헤스본 이 지역을 하나님께서 주셨단 말이에요. 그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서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 간단해요. 아, 하나님 같은 일을 한 적이 없다. 주 같은 일을 한 분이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주님만 너의 진짜 신으로 섬기고 다른 우상들을 내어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사십일 절, 이, 이 첫 번째 설교의 끝을 되게 독특하게 끝냅니다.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까 요단 동편에서 성, 시, 저기 도시 세 개를 구별했어요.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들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요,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고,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며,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그러니까 세 개의 도피성을 지정해 놓고 이 세 개의 도피성에는 잘못을, 죄를 저지르긴 했지만은 부지 중에, 혹은 인생을 망쳐버리긴 했지만은 어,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따로 도, 피할 수 있는 세 개의 도시를 구별해 놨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납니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메시지의 내용이고요. 아, 이 메시지의 내용을 좀 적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 적용을 하면은 아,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첫 번째로 우상과 맞서 싸우는 법입니다. 여러분 삶에서요, <clears throat> 이런 걸 생각해 봅시다. 많은 우상들이 있잖아요. 그 우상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과 그 우상을 계속해서 비교해 보는 겁니다. 이게 모세가 얘기해주는 우상과 맞서 싸우는 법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다른 신들을 비교하면서요, 다른 신들은 그들을 위해서 일하지도 않았고 그들에게 말씀하지도 않았어요. 모든 다른 우상들은 내가 그들을 위해서 오히려 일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말하도록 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형제 회심 이야기를 듣고 나서 참 감동적이었는데, 이 형제는 어, 이제 <clears throat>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게 사회에서 입지를 잡고 자리를 잡고 성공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한창 그러고 있다가 뭐 어, 고생도 많이 하고 실패도 하고 또 약간의 성공도 맛보고 그러다가 결국 예수님을 만났거든요. 나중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서 희생한 신인데 어, 성공이라는 신은 나보고 계속 희생하라고 강요한다고. 예. 그렇죠. 나는 그 신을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희생해야 됩니다. 예. 뭐 지금 뭐 특별한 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혹은 부부, 가족 뭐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아, 그것이 우상이 되잖아요. 그럼 그, 그것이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우상이 되면은 계속해서 내가 그걸 욕망하고 탐욕적으로 가지기 위해서 나를 하여금 계속 희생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시광교회가 우상이 되기 쉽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교회가 우상이 되면 교회가 내 입맛에 맞게 어, 잘 굴러갈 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성장하기를 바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나는 나를 갈아 넣어야 됩니다. 희생해야 돼요. 전혀 쉬지도 못하고 어, 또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슬픈 게 당연하지만 평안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평안을 잃어버리고 제가 망가지고 무너져 버리겠죠. 예. 그러니까 모든 우상은 우리를 혹사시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당하신 분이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보세요. 이, 이, 다시 이 본문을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clears throat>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로 크게 두려운 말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서 인도하는 일이 있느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걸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어, 우리가 저지른 죄 때문에 아, 받아야 되는 사망과 고통과 진노와 저주의 불을 직접 경험한 신, 그 불을 우리 대신 맞으신 신, 아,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대신 경험하신 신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신은 없어요. 기독교와 같은 종교는 없습니다. 예. 어떤 신이 이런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했을까요? 사실은 이 모든 이야기 있잖아요. 불 가운데서 나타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이루셨다. 이 모티프는요, 나중에 이 나와요. 이 오순절에 다시 나오거든요. 오순절날 성령님이 딱 임하시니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뭐냐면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다 이 신명기 사 장의 내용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때 출애굽을 통해서 말해준 그 놀라운 일하신 그 놀라운 일도 대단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겨야 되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하는 것을 보았어요. 뭘 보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불을 통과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거치셔서 우리를 용납하셨다라는, 우리를 위해서 희생한 신이 있다라는 기쁜 소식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상 말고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그분처럼 여러분들을 어, 섬기시는 신은 없어요. 그리고 그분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종교는요, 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위해서 너희들은 더 많은 것을 나에게 갖다 바쳐야 한다. 예. 다른 우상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요, 나에게 뭘 갖다 바쳐라가 아니고 내 말을 들으라라고 해요. 이게 좋은 부모가 하는 일이에요. 좋은 부모는 야, 돈 벌어와가지고 앵벌이 해가지고 나한테 돈 갖고 와 이러지 않아요. 좋은 부모는요, 오히려 계속해서 내 말을 들으렴, 내 말을 들으렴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니, 십일조 내고 헌금 내라고 그러잖아요. 예, 십일조와 헌금도 역시 그것을 딱 이렇게 지켜놓고 주일을 삶으로 딱 지켜놓음으로써 우리가 다른 우상을 내버리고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규례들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그분의 말씀대로 안 살잖아요. 그러면 좋은 부모의 말을 계속 안 들어. 막 뭐 공부도 안 하고 막 맨날 어디 가가지고 사고만 치고 막 폭행이나 저지르고 뭐 이상한 뭐 약이나 먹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이런 식으로 어린 시절 막 맨날 살면은 결국은 그 사람의 존엄성과 아, 가치와 이 건강이 파괴되잖아요. 서서히 망가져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 안 듣잖아요. 그럼 우리는 망가져갑니다. 사십 절 보면 뭐라고 그래요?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요. 그러니까 나한테 순종을 갖다 바쳐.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이런 거래가 아니에요. 예. 오히려 아버지가 이빨 닦아야지. 어? 잘 저기 자기 전에 꼭 어? 씻고 자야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다 뭐 예의 바르게 이렇게 행동해야지. 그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행동하면 안 돼. 아, 뭘 받았으면 고맙습니다 해야지. 계속 명령하잖아요. 그 명령 잘 지켜야 이 사회에서, 그렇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고 나도 건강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죠. 그렇죠? 그게 복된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과 똑같습니다. 예. 여러분 그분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잖아요. 그럼 내가 계속해서 붕괴되어가는 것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삶을 살 때, 어, 그럼 나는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가지고 많이 붕괴됐는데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을 위한 도피성이 있습니다. 예. 어, 신명기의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 도피성이 있는 것은요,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주죠. 네, 그렇게 못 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망한 건 아닙니다. 피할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신명기 십구 장 때 도피성 이야기를 좀 다시 할 거예요. 그때 도피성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하겠지만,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우리에게는요, 또 기회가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아, 이 기도 제목 어제도 했던 기도 제목인데요. 아, 메시지의 맥락이 같기 때문에 또 같은 기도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믿음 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다른 모든 어, 우상은 너는 나를 위해서 희생해라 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신을 따르는 것이 참으로 내 삶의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아, 오늘도 그분의 뜻을 따라서 어, 안식하는 삶 살 수 있게 어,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녕.